할렐루야. 우리 함께 찬송가 이백오십칠 장, 찬송가 이백오십칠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칠 장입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아멘. 우리 이어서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잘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오늘도 이 하루의 시작을 주님께 드리며 나아가게 하신 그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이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알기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우리가 가슴속에 품고 살아가는 주님의 충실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삶을 살아오면서 지은 죄를 이 자리에서 회개하고 주님의 보혈로 씻김을 받을 수 있게 하옵시고, 오늘 하루 주님의 자녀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 예배가 은혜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옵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 주님의 말씀을 충실히 받아 수행하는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항상 사랑이 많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해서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일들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 그인줄 알아보지 못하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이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사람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더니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을 돌아가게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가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시, 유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이렇게 이른 아침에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참 반갑고 감사합니다. 이 감사하다는 마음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지고 얼굴에 웃음꽃이 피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는 참 다양한 감정들이, 다양한 마음들이 있습니다. 기쁠 때도 있고 속상할 때도 있고 또 괜히 마음이 허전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십니까? 제가 이렇게 딱 보니까 어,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봐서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하지만 참 감사한 건 이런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는 다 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있든 그 마음을 만져주시려고 오늘도 우리 곁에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마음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감정을 겪습니다. 기쁨, 슬픔, 외로움, 기대감. 이런 많은 감정들 가운데 우리 마음속에 유독 기억에 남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바로 마음이 뜨거워지는 순간입니다. 그건 꼭 특별한 사건 때문만은 아닙니다. 조용한 예배 중에 들린 찬양 한 구절, 말씀이 우리의 가슴속에 들어온 순간, 혹은 누군가 건넨 위로 한마디, 그런 사소한 것들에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도 있고 마음이 뜨거워질 때가 있습니다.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시죠? 별거 아닌 것에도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런 순간들도 있습니다. 기도는 드리는데, 내가 예배는 드리는데, 성경도 읽는데 마음이 뜨겁지가 않습니다. 예전엔 눈물도 나고 감사도 넘쳤는데 지금은 감정이 메말라 있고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마음 한켠에 이런 생각이 스칠 수 있습니다. 아, 내가 마음이 식었나? 내가 하나님을 떠난 건가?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나? 걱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은 비단 우리들만 느끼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 오늘 성경 말씀에 나오는 엠마오로 가던 이 두 제자도 똑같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후 사람들은 절망했습니다. 자신들이 따랐던 주님이 처형되셨고 모든 소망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제자는 더 이상, 더 이상 예루살렘에 머물, 머물 수 없었고 조용히 엠마오라는 마을로 내려갑니다. 이 길은 단순히 고향길로 내려가는 귀향길이 아닙니다. 믿음의 자리에서 멀어지는 길, 낙심과 혼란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길에 예수님이 함께 걸으십니다. 하지만 이 두 사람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우리 말씀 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더라.
이 장면이 저는 어, 저와 어쩌면 우리들과 닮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주님은 항상 우리 함께 하시는데 우리는 보지 못합니다. 주님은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듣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고통, 삶에 대한 고난, 실망, 좌절이 우리의 영적인 눈을 가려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이 두 제자에게 먼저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길에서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음에도 예수님은 그들을 비난하거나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단지 들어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려고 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이 낙심과 혼란, 이 모든 것들 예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도 조용히 우리 곁에 다가와 계십니다. 혹시 요즘에도 기도에 힘이 없고 예배가 지루하게 느껴지십니까? 그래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걸으십니다. 다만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입니다. 예수님은 절망의 길에 우리 함께 계십니다. 우리 그걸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으로 돌아와서 두 제자들은 자신들이 겪은 혼란과 실망을 예수님께 털어놓습니다. 예수님께 어떤 기대를 걸었는지, 그 기대가 어떻게 무너졌는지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다 들으신 예수님은 차분하게 말씀으로 답해 주십니다. 모세와 모든 선지자들, 곧 성경 전체를 통해 메시아가 왜 고난을 받아야 했는지, 그리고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다는 것을 하나하나 풀어서 설명해 주십니다. 그 말씀을 듣는 동안 제자들의 마음에 무언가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마치 꺼져가던 불 속에 다시 불씨가 살아나듯 잊고 있었던 믿음이 되살아나고 식어있던 마음이 서서히 따뜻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의 등불입니다. 우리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는 말씀같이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나아갈 방향을 제시해주고 온 고난을 견디게 합니다. 이 말씀이 들릴 때 우리의 삶은 다시 해석되기 시작합니다. 길을 걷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렇게 청합니다. 우리와 함께 유하소서. 예수님은 그 요청을 받으시고 함께 식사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떡을 떼는 순간 제자들의 눈이 열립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 두 제자들은 말씀과 교제를 통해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날 때 식었던 마음에 다시 불붙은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불이 붙은 그들은 더 이상 엠마오에 머물 수 없었습니다. 곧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이 만난 부활의 주님을 증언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했던 이 두 사람이 말씀과 친교를 통해서 예수님을 보는 눈이 떠지고 다시 부활의 소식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이 메말라 있습니까? 예배가 기쁨이 아닌 의무로 느껴지십니까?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다고 생각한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도 주님은 그 엠마오로 가는 길에 가, 계셨던, 엠마오로 가는 길에 가, 갔던 제자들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각자의 삶에도 조용히 찾아오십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고 우리 함께 하시며 다시 믿음의 불씨를 지피십니다. 그러니 오늘 이 아침 우리도 고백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유하소서. 그때 우리의 눈이 열릴 것이고 우리의 마음은 다시 뜨거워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함께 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식어진, 식어버린 우리의 마음을 다시 불태워 주시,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말씀으로, 교제로 다시 살아나길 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경험하게 하시고 부활하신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주님 부활하심 항상 우리 마음속에 담고 살아가는 화곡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주신 말씀으로 담대하게 걸어나갈 수 있는 화곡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항상 우리 곁에 계셔 주시옵소서. 사랑의 말씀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